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드릴 차량은 십사 년식 약 팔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올뉴카니발 구인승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 하부부터 스캐너 진단까지 정확하게 검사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함께 하시고 좋은 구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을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네, 해당 차량은 단순 교환조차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오일팬 쪽에 미세 누유가 찍혀 있는데요. 누유인지 미세 누유인지 제가 점검해 드리겠습니다. 하부로 이동해 보실게요. 네, 하부 뒤쪽부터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면 현가장치 쪽이 정말 깨끗합니다. 부식 전혀 없고요. 어, 여기 리어 활대링크 부싱 상태가 안 좋으면 하부에서 잡소리가 발생을 하는데요. 보시면 활대링크 부싱까지 아주 깨끗합니다. 해당 차량 코일 스프링과 댐퍼 쪽도 정말 튼튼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을 제가 시운전했을 당시에도 하부에 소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깊이 게이지를 통해서 타이어 tread를 정확하게 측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신품급 타이어 tread는 팔 밀리미터 정도 수치가 나오는데요. 해당 차량 뒷바퀴는 오 점 오공 밀리미터로 약 칠십 퍼센트 가까이의 tread가 남았고요. 정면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습니다. 네, 반대쪽도 동일한 상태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머플러 부분도 지금 굉장히 깨끗합니다. 부식 전혀 없고 이 차량은 하부에 undercoating이 싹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부식 걱정 안 하셔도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 엔진 오일팬 쪽에 미세누유가 찍혀 있죠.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은 정말 깨끗합니다. 뒤쪽으로 돌아서 네, 지금 보시면 이 부분 때문에 미세누유가 체크가 되었는데요. 어, 정말 제가 손으로 만져도 묻어나지 않을 정도로 정말 미세한 수준입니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으시고요. 아마 성능장에서 클레임 방지 차원으로 이렇게 체크가 된 것 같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주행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반대쪽 미션 쪽도 보시는 그대로 깨끗합니다. 해당 차량 하부 컨디션 아주 좋은 차량이에요. 다음은 조수석 쪽입니다. 여기 조수석 조인트에 손상이 있게 되면 안쪽에서 윤활제인 구리스가 노출이 됩니다. 보시면 구리스 노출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래쪽 lower arm 볼 조인트와 활대 링크 부싱까지 아주 깨끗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tie rod end bushing도 정말 깨끗한 상태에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운전석 쪽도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조수석 조인트 마찬가지로 깨끗하고요. 활대 링크와 lower arm 볼 조인트, 뒤쪽에 활대 링크, 아, tie rod end bushing 상태까지 정말 깨끗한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타이어 tread는 얼마나 남았는지 점검해 드릴게요.
타이어 오 점 오이 밀리미터로 약 칠십 퍼센트 가까이의 tread가 마찬가지로 남았고요. 정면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습니다. 네, 반대쪽도 동일한 상태입니다. 해당 차량 오일팬 쪽에 미세 누유가 체크가 된 차량이지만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는 상태로 하부 컨디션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네, 이번 순서는 진단기 시험 및 엔진룸 점검 순서입니다. 저희 배달의딜러에서는 사람이 보지 못하는 부분까지 이렇게 진단기를 활용해서 정확하게 검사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엔진에 고장 코드가 있는지 먼저 검사를 해드릴게요. 네, 엔진에 고장 코드 없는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데이터로 들어가서 엔진에 구조가 있는지 없는지도 정확하게 보여드릴 건데요. 제가 귀로 듣기로는 엔진 소리가 굉장히 좋은데 정확한 정보만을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사람으로 따지면 심전도 검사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프가 일정하게 흘러가고 있고요. 숫자도 지금 팔백이십 대에서 팔백십 후반 이렇게 흘러가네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범위 오십 이내의 상태는 엔진에 어, 부조가 없다는 뜻을 뜻합니다. 고, 고로 해당 차량 엔진의 idling 상태에 좋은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 다음은 미션도 점검해 드릴게요. 네, 미션 역시 고장 코드 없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엔진 구동 소리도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드려 보겠습니다. 네, 엔진 소리 양호한 차량이고요. 제가 시동을 끄고 나서 엔진룸 점검도 이어갈게요. 네, 올뉴카니발 차량 엔진룸도 깨끗하게 청소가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오일 테스트를 하기 전에 제가 엔진 관리 상태를 먼저 체크를 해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아, 살짝의 먼지만 쌓여있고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common rail 쪽과 인제턱 쪽에 누유가 전혀 없어요. 아주 깨끗한 모습에 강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어서 엔진오일 테스트 이어가겠습니다. 어, 이 테스터기는 백 퍼센트 수치에 가까울수록 오일 상태가 신품급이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해당 차량 엔진오일 퍼센테이지는 네, 엔진오일 수치는 조금 아쉽습니다. 이 점 육 퍼센트로 약 백 킬로미터 주행을 하시다가 엔진오일은 바로 교체하시기를 권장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스티어링 오일은 적정량 잘 들어가 있고요. 냉각수도 아직 별도의 보충은 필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레이크 오일 상태도 봐드릴게요. 네, 브레이크 오일은 안쪽까지 깨끗하게 적정량 잘 들어가 있네요. 고객님 이 차량 인수하게 되시면 엔진오일 교체하시고 주행하세요. 네, 올뉴카니발 차량 실내로 이동을 했고요. 해당 차량 옵션 체크 및 실내 컨디션 점검 이어가겠습니다. 이 차량 옵션 보시기 전에 계기판의 실주행거리를 먼저 보실게요. 아래쪽 보시면 팔만 칠천팔백팔십사 킬로미터 이렇게 확인하실 수 있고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이 안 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풀옵션 차량입니다. 옵션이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위쪽 보시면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버튼 시동입니다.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과 이 차량은 후측방 경보 시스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오토 에어컨이고요. 해당 차량은 전좌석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일 열에는 통풍 시트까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이 있고요. 주차 감지 센서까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듀얼 선루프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네, 옵션 아주 좋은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고요. 어, 무엇보다 실내 컨디션도 정말 좋은 차량인데요. 지금 대시보드 쪽에 이렇게 커버를 씌워 놓으셨는데 안쪽에 정말 깨끗합니다. 관리 상태가 아주 훌륭해 보이고 밝은 시트임에도 불구하고 데미지가 전혀 없어요. 어, 굉장히 양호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강력 추천드릴게요. 제가 하차한 다음에 전 좌석을 영상에 담아드리겠습니다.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On we'll go. Finding life along the way, melodies we haven't played. No, I don't want no rest. Echoing around these walls, fighting to create a song. I don't wanna miss a bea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네, 마지막 순서입니다. 올뉴카니발 차량 외관 점검 해드릴게요. 해당 차량 지금 정면 보고 계십니다. 본네트 쪽 swirl mark나 stone chip 하나 없이 정말 깨끗하고요. 양쪽 헤드라이트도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 범퍼 쪽도 눈에 띄는 룻터치 전혀 없고 범퍼와 휀더 단차 없는 차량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차량은 크롬 휠이 장착이 되었는데요. 겉면의 가장자리 부분에 살짝의 스크래치 외에는 전반적인 컨디션 양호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도어 쪽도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이 되고 뒤쪽 휠도 마찬가지로 겉면에 살짝의 생활 스크래치는 보여집니다.
네, 후면부 확인하겠습니다. 후면부 테일 램프 파손이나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뒤 범퍼 쪽에도 눈에 띄는 데미지 전혀 없이 매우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라인인데요. 네, 운전석 쪽도 자세히 봐도 문콕 하나 없을 정도로 이 차량은 외관 컨디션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올뉴카니발 차량 정확하게 검사해봤습니다. 이 차량은 하부 컨디션이며 엔진 미션 상태는 물론 실내 컨디션 외관까지 어디 하나 빠지는 곳이 없는 차량입니다. 옵션도 굉장히 풍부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깨끗한 올뉴 카니발을 구입 원하시는 고객님께 이 차량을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구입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고객님께서는 영상 마지막에 환불약관 참고하시고 아래에 보이시는 실차주 번호로 전화주셔서 좋은 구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요즘같이 어려운 시기에 감기 조심하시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